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우리 튜브 가족 모두 오늘 또 활기차고 좋은 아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생 목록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구독 버튼 내 채널에 적용시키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시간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여기 위에 있는 내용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재생 목록에 보시면 찾기 쉽게 테마별로 영상이 잘 분류되어 있습니다. 절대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쭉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생 목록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화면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내 채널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크롬 브라우저를 열겠습니다. 클릭. 예, 유튜브로 들어갑니다. 클릭. 자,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클릭. 자, 백두산을 클릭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비밀번호 입력합니다. 자, 다 입력이 되었으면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자, 오른쪽 상단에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해서 내 채널로 들어갑니다. 클릭. 자, 여기에서 재생 목록을 만들기 위해서는 채널 맞춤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채널 맞춤 설정 클릭. 예, 여기에 보시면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자, 재생 목록으로 들어갑니다. 클릭. 예, 그러면 여기 위에 새 재생 목록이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자, 여기에 만들고자 하는 재생 목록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버 되기, 이런 식으로 만들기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유튜버 되기라는 목록이 이렇게 만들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뒤로 가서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 재생 목록 클릭, 여기에 스마트폰 활용, 여기 만들기 클릭합니다. 만들기 클릭. 자, 이렇게 하면 스마트폰 활용이라는 재생 목록이 만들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 채널로 다시 로그인을 하고 들어가서 아까 만들었던 그 재생 목록이 만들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프로필 아이콘 클릭. 자, 내 채널 클릭. 자, 내 채널로 들어왔습니다. 채널 맞춤 설정 클릭. 자, 이쪽 여기에 보시면은 유튜버 되기, 스마트폰 활용이라는 재생 목록이 만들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는 재생 목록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는 재생 목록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유익한 정보, 좋은 시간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더 좋은 콘텐츠와 영상으로 열심히 열심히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튜브 가족 모두 화이팅!